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십니다. 다른 신들은 이 땅에서 만들어진 자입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자존자, 스스로 영원토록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입니다. 다른 신들은 만들어진 거. 여러분 한번 나중에 이제 인도 한번 우리 선교사님들과 연결해서 한번 가볼 기회가 있으면 인도하고 네팔을 한번 갔다 오려고 그럽니다. 인도, 네팔, 인도하고 네팔이나 방글라데시나 이 삼 개국만 갔다 오면 인생관이 확 바뀝니다. 지금으로 우리로 말하면 지금 육이오로 백 하는 거예요. 지금으로 딱 있다가 육이오 세대로 싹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육이오 때 하, 이 우리나라 지엔피가 사십 불이었어요. 사십 불, 삼십오 불. 근데 많이 잡아줘서 사십 불이랍니다. 일 년 동안 우리나라 육이오 때 일 년 동안 한국 사람이 수입이 얼마였냐면 일 년에 사만 원. 상상하세요? 일 년에 사만 원이었었어요. 방글라데시나 인도나 네팔만 갔다 오면 인생관이 바뀌는 이유가 뭐냐? 거기는 귀신이 너무 많아. 자존하는 귀신이 아니요. 자기가 뭐 느꼈다 그러면 그게 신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만이 자존하세요. 그리고 유일무이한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있으라 되니라 있으라 되니라 명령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천하 만물의 유일하신 아버지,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 아버지세요. 아담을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세요. 한번 따라합니다. 나를 창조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다.
나를 창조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다.
어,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를 통해서 내가 낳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요, 그를 창조하신 이가 하나님이세요. 우연하게 된 거 아닙니다. 원숭이가 구십구 점 칠오 퍼센트가 같아요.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다른 거예요. 사람하고 원숭이하고. 근데도 여태까지 원숭이가 사람 됐다는 소리 없어요. 중간 형체도 없어요. 머리가 나쁜 사람이 돌고래보다 나빠요. 우리가 사람이. 돌고래 머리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우리 머리 나쁜 우리 사람이 뭐 아이큐가 돌고래보다 못할 때가 있어요. 우리들은 못 느끼지만 지진 나고 이러는 거요. 화산 터지는 거요. 화산 터지기 칠십이 시간 전에 동물이 없어져 버려요. 개미까지 이사 가버려요. 아셔야 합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바퀴벌레도 없어져 버립니다. 집안에 있던 그 많던 쥐가 없어져 버립니다.
큰 선장은요, 뭘 하는 줄 아십니까? 배에다가 쥐를 키운다는 거 아니에요, 쥐. 그런데 어느 날 늘 쥐를 키우면서 먹이를 줬는데 쥐가 없어졌어. 그거는 앞에 어마어마한 쓰나미가 있다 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원숭이와 다를 바가 없어요, 육체적으로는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그 창조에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을 따라 창조하신 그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생이기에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거예요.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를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성경 선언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형체를 스스로 갖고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본체를 스스로 갖고 계신 분이에요. 다른 것은 사람이 만들었어요. 인도가 보면 팔이 여덟 개, 뭐, 뭐 열두 개 이렇게 된 귀신이 있잖아요. 사, 사, 이게 해놨잖아요. 다 사람들이 만든 거거든요. 다. 근데 하나님만이 형체가 있어요. 그 본체를 갖고 계신 하나님이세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본체시요 하나님의 형상이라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나의 믿음이 어떤 거냐? 오늘 여러분과 나의 믿음을 한번 돌아봅니다. 한번 따라하면 하나님은 자존자시다.
하나님은 자존자시다.
하나님은 창조주시다.
하나님은 창조자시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다.
하나님은 본체를 가지고 계신다.
하나님은 본체를 가지고 계신다.
스스로 본체를 갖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 이게 여러분들의 믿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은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로 고백하려면 예수님이 자존자요 창조주의 아버지시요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 본체를 갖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거든요. 하나님이 이 믿음을 갖고 있는 자를 의로 여기시고 이 믿음을 갖고 있는 자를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자로 여기시는 거예요. 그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주시고 그에게 예수 이름을 주시고 그에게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를 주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의 안에 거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들의 믿음은 오직 이것뿐이 없어요. 예수 믿는 믿음, 예수 이름을 믿는 믿음뿐이 없습니다. 우리 믿음이 하나님의 의에 이르는 믿음이 못 된다면 우리들이 갖고 있는 믿음이 하나님의 생명에 이르지 못하는 믿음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들지 못해요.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 수 없어요. 하나님의 진리 안에 거할 수 없어요. 다른 말로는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에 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 이것을 자꾸 돌아봐야 돼요. 자꾸 점검해 봐야 돼요. 원수들이요, 자꾸 그걸 찔러서 갖지 못하도록, 소유하지 못하도록, 자꾸 흘러나가게, 흘러 떠내려가도록 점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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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한 이유가 그거예요. 신앙은 정신 바짝 차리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게 흘러 떠내려가 있어요. 성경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는 그것들을 아세요. 인생들이 자꾸 마귀에게 속아서 자꾸 그 세상으로 향하는 그걸 아세요. 그걸 아시니까 아주 줄여주셨어요. 어떻게 줄여주셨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하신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하신다.
확 줄여주셔서 너는 기도할 때 먼저 내, 내 육신을 위해서 뭐 먹고 뭐 마시고 뭐 입지 구하기 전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거고 하나님의 의가 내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이면 모든 걸 소유할 수 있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 육체에 필요한 것, 환경에 필요한 것, 상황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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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가 아니라, 물론 그것도 구해야 합니다. 저도 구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좌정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의가 내 안에 들어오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시옵소서. 먼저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에 속한 사람들은요, 영의 일을 알지 못해요. 이것이 로마서 팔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더러 할 수도 없다고요. 하나님과 원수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육신의 생각은요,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육신의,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말씀하셨어. 육체에 있는 동안에 육신의 것들이 필요합니다. 먹고 마시고 의식주가 필요합니다. 모든 것들이 필요합니다. 약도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육신의 생각은 영적인 해결, 영적인 해결책이 없어요. 육신의 생각은 영적인 비결이 없어요. 아무런 비결이 없어요. 영적인 그 어떤 것을 헤어나갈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기껏 해야 우상 만드는 거 외에는 없어요. 자기의 조금이나마 평안 얻으려고 우상 만드는 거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 명심하셔야 합니다.
영적 비결을 찾지 못하고 영적 길을 찾지 못해. 육신의 생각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 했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된다고 했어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어요. 저주받는 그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사망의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사망인 줄 몰라. 원망하며 불평불만하며 내가 시대를 잘못 만나서 그래. 내가 부모를 잘못 만나서 그래. 나는 흙수저가 아니야. 똥수저야. 라면서 자기를 저주하다 못해 자기 부모까지 저주하는 그런 모습으로 사는 거예요. 웬 자기 자신을 모르는 거예요. 가장 비참하고 가장 부끄럽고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바보 멍청이가 뭐냐면 자기 자신을 모르는 거예요. 자기의 영적인 사, 상황, 자기의 육체는 이럴 수 있고 저럴 수 있어요. 호주미에 돈 나도 하나도 없어 본 적 많아요. 나 엘에이 공항에 떨어질 때 오십 불 있었어요. 내 식구 들어봤는데 엘에이 공항에 딱 떨어지니까 오십 불도 오만 원 있었어요. 내가 미국 도착했을 때 나를 데려온 사람, 나를 기숙사까지, 신학교 기숙사까지 데려다 주는 사람 오십 불 딱 줘버리고 나는 육 개월 동안 빈털터리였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기숙사비를 내야 되는데 낼 돈도 없었어요. 마침 기숙사 그 학장이 누구였냐면 그 학감이 그 한국 사람이었었어요. 그 배를 내밀었어요. 배 째세요. <laughs> 그랬더니 막 웃더라고요. 나에 오십 불 있었는데요. 좀 라이드 해준 사람, 나를 픽업한 사람, 그 사람 오십 불 다 줘버렸어요. 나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좀 참아주세요. 있을 때까지 참아주세요. 그리고 기도합니다. 사모와 밤이 맞도록 기도합니다. 엘에이에서 마침 도착을 했는데 이천 년 초반입니다만 물건을 한 사십 불어치 정도 사면 사만 원어치 물건을 주면 십 킬로그램짜리 쌀을 한 포를 줘. 그냥 미, 미국에서. 그리고 쌀이 구십구 전이야. 천 원이요. 십 킬로그램짜리 한 가, 한 가마에. 그러니까 막 기숙사 갔더니 어떤 한국 전도, 여자 전도사님이 와가지고 어? 오셨네? 한국 사람 주세요? 예. 그랬더니 이제 막 쌀을 갖다 주고 뭘 갖다 주고 막 주는데 뭐 어, 어, 쌀이 한 세 포, 네 포가 쌓이니까요. 그렇게 배가 부르더라고. 막, 어, 이게. 근데요, 육체의 그거, 그것은 이럴 수 있고 저럴 수 있어요. 그러나 자기 영혼이 지금 하나님이 진노의 잔을 쏟아붓는 그 형상에 있느냐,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온유함 속에 있느냐, 그걸 모르면 재앙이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 이 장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은 진리요 생명입니다. 다른 말로는 영생입니다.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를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라 하셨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신 것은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시오니 내가 네게로 가오리까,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는 그 진리의 말씀, 예수가 하신 말씀에 목숨을 걸고 예수가 하신 말씀을, 그 진리의 말씀을 생명으로 여겨 우리는 순종하고 복종하기를 계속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알 때 참으로 자유할 수 있어요. 그 어떤 억압들, 그 어떤 두려움과 공포 다 물리칠 수 있습니다. 재앙이 뭐냐? 마음에 예수의 평강이 없는 것이 재앙입니다. 예수 믿는다 하면서 현실에 눈이 가려워서 현실의 블라인드, 아주 장님이 되어버려서 현실만 바라보고 현실의 크기만 바라보는 그것이 가장 큰 재앙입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한번 따라하십시다. 예수 안에서 자유해방탕감을 누려라.
예수 안에서 자유의 방탕감을 누려라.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여러분들을 똑바로 바라가며 우리 예수님이 명령하시는 게 뭔지 알아? 넌 내 안에서 자유해방탕감을 누려라. 명령하시는 거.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야. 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 비로소 능력과 이적과 표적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없다 하십시다. 하나님 앞에 무의, 무의미해요. 무의미해요. 여러분을 무의미한 여러분들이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뭐처럼 취급하실 것 같으세요? 원숭이처럼 취급해버려요. 아셔야 합니다. 세상 불탈 때 함께 불타버릴 존재로 취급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믿음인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다면 천하와도 안 받고 그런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믿음이라면 자기 영혼을 구원할 수 없어요. 남은 둘째치고 자기 영혼도 그 영원한 지옥이라는 불가마 속에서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믿음 있는 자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능력은 남은 나중이고요. 가족도 나중이고 자식도 나중이고 남편도 나중이고 형제도 나중이고 부모도 나중이요. 나중이고 나부터. 내가 믿음이 있다면 뭐냐면 나 자신을 죄에서 구원할 능력이 있어야. 이게 첫 번째예요. 내가 예수 믿는다. 이 소리는 뭐냐면 나 자신을 죄에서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두 번째, 믿음 있는 자의 능력은 뭐냐면 남은 제껴두고 나 자신을 저주에서 사망에서 건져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 그래서 주의 말씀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 믿음 있는 자는 어떤 능력이 있어야 되냐면 나 자신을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가 있도록 만들어야 돼. 나의 자신이. 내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있어요. 예, 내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있으려면 영접하는 자, 그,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 예수 이름이 내 안에 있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네 번째로 믿음 있는 자라면 내 자신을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겨놔야 돼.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기셨느니라. 예수 믿는 나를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기셨느니라. 이것이 내가 남이 부모든 자식이든 친척이든 친구든 상관없어. 먼저 나부터. 그건 나중 문제고. 지난 여름에 하나 봤더니 삼 대가 물에 빠져 죽은 거 아셨어요? 삼 대가. 손주가 물에서 허부적거리니까 아버지가 뛰어들어갔네? 그랬더니 물에 빠진 사람은요, 무조건, 뭐, 무조건 끌어잡아요. 아버지도 둘 다 허부적거리네. 할아버지가 또 뛰어들어갔어. 셋 다 죽었어. 명심하세요. 내가 남을 구원하기 전에 나부터 구원하라고. 남에게 죄에 대하여 손가락질하기 전에 내 눈에 등불 보라고. 나부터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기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나부터 천국으로 옮기세요. 나부터 천국으로 옮겨놓으셔야 합니다. 나부터 지옥 생활에서 천국 생활로 옮겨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 하십시다. 감사하자. 감사하는 그곳에는요, 감사하는 그곳에는 하나님의 평강이 머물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평강이 머무는 곳에는 하나님의 천국이요. 천국이 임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만 있는 것이 있네요. 구원이 있어요.
용서가 있어요. 거듭남이 있어요. 영생이 있어요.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요. 거기는요, 능력이 있어요. 이적이 있어요. 표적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습니다. 풍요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에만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물질 만능으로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 아니요. 이 땅은 금으로 숟가락을 만들고 밥그릇을 해먹어도 거기는 썩는 냄새와 저주와 죽음의 냄새뿐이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내 심령 속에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심령과 내 심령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의가 있어야 돼요. 내 심령 속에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 심령에 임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심령에 임하시옵소서.
네, 그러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다른 것을 먼저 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심령 속에 임하게 하시옵소서. 무엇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만이 충만한 곳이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곳이 하나님의 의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기도에 앞서 제일 먼저 구해야 할 것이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 나라가 내게 진격해 오시옵소서. 한 나라가 한 나라를 쳐들어갈 때 그 나라에서는 좋게 여기던 것을 그 쳐들어온 나라가 박살을 내버리는 것처럼 내가 내 육체, 내 환경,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에 가장 좋다고 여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오는 순간에 파괴되어 버리는 거예요. 자존심이라고는 높아진 진들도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오는 순간에 파괴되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신앙생활은 물 없는 생활입니다. 물 없는 샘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의가 없는 신앙생활은 그것도 말, 말, 물 없는 샘이에요. 열매 없는 가을나무 같은 거예요. 이파리만 무성한 프라타스 나무가 이파리가 아무리 풍성하고 사과나무 잎이 아무리 풍성하고 감나무 잎이 아무리 풍성해도 된서리 앞에 살아남을 이파리가 몇, 몇, 몇 개나 돼요. 이파리만 무성한 것은 된서리 맞습니다. 우리는 더욱 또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 원합니다. 다른 거 기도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내 안에 진격해 오시옵소서. 난 여러분들을 놓고 기도할 때 최우선 순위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그 안에 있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의가 성도들 속에 있게 하시옵소서. 기업의 가정에 있게 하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진격해 오시옵소서. 하나님의 의가 내 영혼을 지배하시옵소서. 정복하시옵소서. 다스리시옵소서. 나는 다만 순종하며 그 뒤따라가는 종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순종하며 순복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들어오셔서 통치하시옵소서. 주 예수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